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기초 체력인 런닝을 하려고 나왔습니다. 이번 추석 연휴 때 거의 한 5kg가 쪘기 때문에 다시 제가 원하는 몸무게로 돌아가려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일단 운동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운동 영상보다는 일단 기초 체력이 먼저 돼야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 할 겸 운동 영상을 한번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런닝 시작할 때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. 운동을 하기 전 스트레칭 충분히 스트레칭하고 런닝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2, 1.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네, 3km 뛰고 있습니다. 3km 도착하기 300m 전. 평균 스피드 한 4.5. 한번 끝까지 뛰어보겠습니다. 4번 때 나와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까지 뛸 필요 없는데 아침에 힘이 나니까 화이팅! 와, 오랜만에 뛰는데 죽을 것 같습니다. 완전 럭키 비키니 시티잖아. 500m 밖에 안 남았어. 와, 5km 뛰는데 이렇게 힘들다니. 아, 분발해야 되겠습니다. 와, 우와, 아, 어지러워. 평균 페이스 5분 12. 야, 이거 사람이 할 거 아닌 것 같은데. 그래서 기초적이 제일 중요합니다. 아, 라운딩을 돌 때 저희가 산을 보통 타기 때문에 한국은 체력이 없으면은 스윙도 무너지고 밸런스도 많이 깨지고, 밸런스가 깨지면 결국에 미스샷을 치게 됩니다. 다른 운동보다는 기본적인 런닝부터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와, 땀이 와 장난 아닙니다. 런닝은 진짜 기본적인 것 같습니다. 기본.